자격증 취득이나 간호대 진학 준비 과정에서 학원의 어떤 지원이 도움이 되었나요?
그 전문 수료하다 보니 여기서 배운 학업들, 학업 지식들로 시험을 봤었는데 그 시험을 학교에 보내어 내신으로, 내신 성적으로 산출을 하고 그것으로 대학을 갔던 것이 가장 도움이, 나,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그럼 직접 다녀본 입장에서 수원탑 간호학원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요?
가장 큰 장점은 선생님들의 조언과 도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일이 좀 많았었는데 이 일들을 전부 다 선생님들께서 해결해 주니 마지막에는 아이들이 다 협력, 협력을 배우고 안 싸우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께 가서 조언을 구하려 하면 선배, 선생님들께서 자신들의 일처럼 저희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더 많은 해결 방법들을 알려준 것 같았, 가, 같아서 도움이 되었습니다.
아, 그럼 평소에도 선생님들께서 어떤 뭐 진학이라든가 그 외의 다른 고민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상의를 하는 분위기가 형성돼 있나요?
네, 대학교를 물어봤을 때 저희 대표님께서 제일 대학들에 대해 참 많이 알고 계셔서 대학에 대한 가능성과 더 많은 대학이 있다며 보여주는 것이 더 많았, 많아서 도움이 됐습니다.